수학을 지금 보시면 수학은 이제 국어보다 조금 더 이제 개수가 적어요. 개수가 적은데 되게 재미있는 거는 여기 있는 이거는 100이 한 표점 하나잖아요. 근데 여긴 100이 표점이 3개예요. 여기는 100이 표점이 5개예요. 그러니까 이게 100 안에 표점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에 이 147로 나오고 여긴 145라고 나오지만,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147과 145는 147이 더 어려운 시험이어야 되는 거지만 145가 더 어려워서 만점자 수가 어디가 더 적었겠나요? 2022와 2023 중에 언제가 만점자 숫자가 더 적었겠어요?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이건 미적 만점자죠. 미적 만점자인데 그 미적 만점자가 언제가 더 숫자가 더 적었겠어요? 2, 3이 더 적었으니까 이게 101%가 안 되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가 더 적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만점자를 보면은 여기가 만점자가 더 적잖아요. 934에 612명이니까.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는 표점이 무조건 높다고 시험이 어려웠다. 그러니까 시험이 어려웠다를 어디에다 관점을 둘 거냐. 그러면 이제 시험이 어렵다고 해서 만점자가 무조건 적은 것은 아니다라는 거. 이제 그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만점자가 147점이니까 표점이 높아서 시험이 어려웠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점자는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역전되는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얼마든지. 그러니까 저 표를 보면 우리가 국어에서 봤던 것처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요렇게 음영돼 있는 거는 미적일 거고, 요렇게 노란 글자로 돼 있는 거 있죠. 노랗게 돼 있는 거, 요거는 기하인데, 요때는 기하가 요 초록색은 확통이에요. 초록색은 확통인데, 그럼 요때는 확통이랑 기하가 만점 최고점이 같고요. 요때는 미적이랑 기하가 만점 최고점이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해되셨어요? 이때는 기하랑 미적이 최고점이 같고, 이때는 확통이랑 기하가 최고점이 같고, 요때는 이제 확통이 144고, 요때는 확통이 142고, 요때는 확통이 137이고. 그러면 24학년도에는 확통하고 미적하고의 격차가 굉장히 벌어진 거죠. 그럼 우리 앞에서 우리 이제 해봤으니까, 국어를 통해서 우리 해봤으니까, 그러면 2024학년도에 오답률을 뽑아보면 미적하고 확통의 그 오답률 문항을 뽑아보면은 미적 오답률에는 선택 과목 미적이 많을 거고, 확통에는 선택 과목이 많지 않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공통 과목은 똑같이 보는 거니까. 공통 과목 똑같이 보는 건데 이게 선택 과목이 쉽냐 어렵냐에 따라서 저 격차가 벌어지는 거 우리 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2014학년도에 요 부분에서 이렇게 많이 벌어진 거는 확통하고 미적하고의 그 오답률을 뽑아보면 그 오답률 안에서 그 확통 문제와 미적 문제의 개수가 차이가 날 거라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었잖아요. 아까 화작이랑 언매에서 우리 봤었잖아요. 기억들 나시죠? 네. 자, 그래서 이 오답률을 한번 뽑아보면은 수학 오답률의 탑10을 뽑아보면은 여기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노란 글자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요게 선택 과목이에요. 노란 글자로 돼 있는 게 선택 과목. 그러면 요거를 노란 글자로 돼 있는 게 선택 과목. 그 다음에 여기 음영 처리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는 주관식. 음영 처리되어 있는 건 주관식. 그 다음에 여기 노랗게 음영 처리되어 있는 거 있죠. 노랗게 음영 처리되어 있는 거는 3점짜리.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이게 다 4점인 거예요. 다 4점인데 요게 3점짜리, 요게 3점짜리, 요게 3점짜리, 요게 3점짜리, 요게 3점짜리, 요게 3점짜리. 그러니까 요거는 3점짜리. 이 노란 글자로 돼 있는 거는, 선택 과목. 그러니까 여긴 미적, 여기는 확통이겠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27번 같은 경우는 3점짜리인데 뭐라는 거예요? 3점짜리인데 미적 문제라는 거죠. 여기도 27번 3점짜리인데 미적 문제다. 여기 27번도 3점짜리인데 미적 문제다. 이런 거예요. 아, 표가 어렵죠. 예. 그러니까 세 개가 표시가 돼 있는 거예요. 주관식이 하나가 표시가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3점짜리 문항이 표시가 돼 있는 거고, 선택 과목이 표시가 돼 있는 거고. 그러니까 top 10 안에 지금 이 3점짜리 문제가 일단 딱 top 10 안에 여기 하나씩밖에 없었는데, 여긴 하나도 없었는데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도 하나 있죠. 근데 되게 위쪽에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있고 하나 있었는데 top 10 안에 여기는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3점짜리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통 4점짜리가 어렵고 3점짜리가 쉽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봤을 때 top 10 안에 3점짜리 문항이 이렇게 두 개나 있는 걸로 보면 3점짜리도 되게 어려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2024학년도가 이렇게 힘들었다라는 데 그치면 안 되고, 아, 그러니까 3점짜리를 정확하게 푸는 게 핵심이겠다.
아, 그것 때문에 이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3점짜리를 정확하게 푸는 게 핵심이겠구나. 그래서 딴 애들이 틀릴 때 그거를 내가 맞히는 것이, 우리 아이가 맞히는 것이 핵심이겠구나. 그래서 어려운 것만 어려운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쉬운 거를 더 정확하게 푸는 게 핵심이겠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서 요거를 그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더 나아가서, 자, 요렇게 빨간 선 위로만 보세요. 빨간 선 위로만. 빨간 선 위로만. 그러니까 5위 안에, 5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를 보세요. 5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거. 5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거에서 2024에는 선택 과목 문항이 하나도 없죠. 확통. 확통에 2024에 보면 선택 과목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2024는 5위 안에 선택 과목만 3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2022나 2023보다 하나가 더 많죠. 근데 확통은 2022랑 2023에 각각 2개씩 있었는데 선택 과목이 요거잖아요. 선택 과목. 선택 과목 2개, 선택 과목 2개. 근데 여기는 하나도 없고 여기는 미적은 2개, 2개, 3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 이게 확통과 미적의 그 격차가 굉장히 벌어질 수밖에 없었구나. 되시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8위까지 끊어서 보면 여기 3점짜리가 계속 없다가 여기 3점짜리 계속 없다가 여기 하나가 5위 안에 들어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하나 하나 있고 없다가 여기는 두 개가 있잖아요. 8위 안에. 그러니까 아, 이게 3점짜리로 문제가 생기는 게, 그럼 아이들이 굉장히 이게 층층이 애들이 존재하게 되겠죠. 층층이. 층층이 존재하게 되는 구조. 그러니까 4점으로 뭉태기, 뭉태기, 뭉태기가 있는 게 아니라 4점을 틀리고 3점을 틀린 애도 있으니까 애들이 차락차락차락 이렇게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훨씬 더 많이 뭐 합니까, 지금? 훨씬 더 분포가 많이 존재하잖아요. 분포 많이 존재하는 게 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3점짜리도 틀리고 4점짜리도 틀리고 하기 때문에 이게 층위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뉘어지는 건데, 예년 같으면 그냥 4점짜리 뭉태기, 뭉태기, 뭉태기로 이렇게 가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2024년도 수능 굉장히 특이한 경향을 보였고, 이런 특이한 경향이 2025학년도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탐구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탐구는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원점수 50점이 2023학년도에는 생활과 윤리 원점수 50점이 2022학년도에는, 3학년도에는 72점, 표준점수가 72점이고 백분위가 100이고 1등급이었는데 50점을 받은 애는 0.79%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48점을 받은 애들은 70점, 표준점수 70점이고 백분위 99를 받았고 등급은 1등급인데 48점까지가 1.25%다. 따라서 이게 누적이니까 여긴 0.79고 여기는 1.25니까 48점에 해당하는 아이들은 0.5% 정도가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47점을 받은 애는 표준점수 69점을 받았고 백분위는 98을 받아서 1등급인데 여기까지가 3.07%니까 1.25, 3.07에서 1.25를 뺀 뭐 1.7%, 뭐 1.82%, 1.82% 정도가 47점에 있다는 거죠. 그거예요. 그러니까 50점 만점을 받은 애가 0.79%인데 2023학년도에 0.79%인데 2점짜리 하나를 틀린 애는 0.5% 정도 돼가서 0.54% 정도 되겠죠. 뭐 0.46%, 0.46% 정도가 돼서 되게 적은 거죠. 예, 0.46%고 47점, 3점짜리 하나를 틀린 친구들은 1.82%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2점짜리를 틀리는 것보다는 3점짜리를 틀리는 애들이 더 많으니까. 3점짜리가 더, 탐구 3점짜리가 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거를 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2024학년도의 생활과 윤리는 50점 만점을 받은 표점이 65점이고 백분위 98인데 1등급이고 누적은 4.63%다. 즉 만점자가 4.63%, 그러니까 4%가 넘어버려서 이 만점자 바로 다음이 1등급이 못 되고 2등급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2점짜리 하나를 틀리면 63점의 표점을 받아서 91점이 되는데 12점, 여기까지가 12.71%가 있으니까 48점과 47점이 하나로 묶였거든요. 예, 48점이 좀 적고 47점이 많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 63에 91이 두 개가 묶여가지고 10.71%가 되는 거니까 이 다음 점수가 거의 8% 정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점자가 4.63%가 있고 그 다음이 8% 정도가 있는 구조다. 자, 백분위가 왜 이렇게 나오냐는 지금 궁금해 하시면 안 돼요. 백분위가 왜 이렇게 나오냐? 1등급인데 왜 96이 아니라 98이냐? 그건 지금 궁금해 하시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지금 거기까지 생각하시면 설명드리면 너무 어려우니까 지금 그걸 보고 싶어서 드리는 게 아니라 뭐만 이해하시면 되냐면 이 누적 비율이라는 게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면 그 점수의 비율이다. 즉 여기에 42점을 받은 애들이 9.68%, 거기까지 9.68%가 있고 43점 받은 애들까지가 7.2%가 있으니까 42점을 받은 애들은 9.68에서 7.2를 뺀 2.48%가 42점을 받은 애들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지금은 일단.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뭘 보여드리고 싶은 거냐면 일단은 그냥 보시면 여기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까지가 있는데 원점수 42점까지 똑같은데 여기는 1, 2, 3, 4등급까지 있고 여기는 1, 2등급까지밖에 없죠. 여기는 원점수 42점까지 1등급 하나인데 여기는 1, 2등급이 있고 여기도 42점까지 1등급인데 여기 1, 2등급이 있고 여기는 1등급 하나, 42점까지가 1등급 하나인데 여기는 1등급, 2등급, 3등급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어요. 자, 이 부분에 있어요. 여기에 원점수를 지금 한번 보세요. 요거 꼭, 꼭 말씀하셔야 됩니다. 여기 지금 원점수가 다 몇 점인지 한번 보세요. 원점수가. 제가 원점수 몇 점을 제가 다 음영 처리를 해놨는지를 한번 보세요. 원점수를 잘 보시면 원점수에 46점, 45점, 44점. 그렇죠. 그 46점, 45점, 44점을 제가 음영 처리해놨어요. 이 세 개 점수의 공통점은 뭐냐? 이 세 개 점수의 공통점은 두 개 틀린 거라는 거예요. 2점짜리 두 개 틀리면은 46점이고 2점짜리 하나랑 3점짜리 하나를 틀리면 45점이고 3점짜리를 두 개 틀리면은 44점입니다. 그러니까 다 두 개씩 틀린 거예요. 다 두 개씩 틀렸는데, 그러니까 두 개씩 틀린 건 똑같은데 2점을 틀렸냐 3점을 틀렸냐에 따라서 비율 보세요. 비율. 여기는 5% 정도 되지만 여기는 3% 정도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2점짜리 두 개 틀린 아이와 3점짜리 두 개 틀린 아이는 거의 8% 정도 차이가 나요. 두 개를 틀렸지만. 여기는 1.4% 정도 차이 나고 여기는 2.1%, 2.1, 2.3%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얘랑 얘가 그냥 1점의 차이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율의 차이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탐구 1점을 진짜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
1점에 따라서 등급 컷이 바뀌기도 하지. 근데 그 등급 컷이 바뀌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만큼씩 뒤로 간다는 거죠. 뒤로. 1점 하나에 등급 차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 1점 하나로, 그러니까 똑같이 두 개를 틀렸지만 2점짜리를 틀리냐 3점짜리를 틀리냐에 따라서 그만큼 등수가 뒤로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1점 하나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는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그런 얘기를 좀 해주세요. 1점 하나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바뀔 수 있다. 저는 저희 집에는 화학 하는데요. 뭐 저희 집에는 윤리와 사상 하는데요. 여기 가면 다 있어요. 여기 가면은 다 있습니다. 여기 678랑 671화 가시면 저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게 실제로 어떤 식의 흐름, 다른 요소들이 존재하는지가 다 있어요. 저기 가면은 zip 파일로 묶여 있어요. Zip 파일로 묶여 있으니까 저 글을 꼭 읽어보세요.